일단 제가 내일 사천으로 갑니다. 월요일입니다. 내일 월요일 날 아침 부산에서 아침 7시나 아마 출발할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창원에서 그 구독자님 만나갖고 구독자님 차 타고 그렇게 사천 비행 그 병원으로, 예, 갈 겁니다. 저는 오늘 여기 지금 우리 김해에서 꼭 저 얼굴 한번 보겠다고 진짜 얼굴 한번 보고 싶다는 분 두 분이 지금 친구분이신 것 같는데 지금 여기서 제가 만났고 제가 6,000원짜리 뷔페 식사 대접하려고 여기 지금 왔습니다. 여기서 한 10분 정도 남았어요. 여기서 1시에 만나기로 했거든요. 예, 지금 뭐 12시 한 40분 된 것 같은데 일단 기다렸다가 뭐 김해에서 여기까지 또 저 얼굴 한번 보고 싶다고 그렇게 또 나이도 젊으신 분들이 오시니까 제가 또 대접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? 뭐 저도 형편이 안 좋으니까 좋은 데는 못 데려가도, 예, 밥이라도 같이 한 그릇. 제가 여기는 매일 갑니다.